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첫 광복절 특별사면 대상자가 조만간 확정될 것 같습니다. 법무부는 팔월 구일 특사를 위한 특별사면위원회를 열 예정입니다. 이번 팔 일오 광복절 특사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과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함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사람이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사법 처리된 김경수 전 경남지사, 문재인 전 대통령의 핵심 측근 중에 한 명인 김경수가 과연 이번 광복절 특사 대상에 포함될 것인지의 여부입니다. 이와 관련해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개인 논평을 통해서 댓글 조작 김경수의 사면은 절대로 안 된다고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와 관련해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개인 입장문을 통해서 댓글 조작 김경수의 사면은 절대로 안 된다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팔 일 발표한 입장문에서 팔 일오 광복절 특별사면을 위한 법무부의 특별사면위원회가 내일 열릴 예정이다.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사면 대상에 포함될지 말들이 많은데 이는 절대 안 될 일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황 대표는 그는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국기를 뒤흔든 죄인, 그것도 중죄인이라면서 민주주의 꽃은 선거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공정해야 할 선거가 부정선거 기획 세력에 의해 철저히 짓밟혔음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에 눈을 질끈 감고 있다. 침묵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부정선거의 시작은 여론조작으로부터 비롯된다. 김경수는 바로 그 여론조작으로 문재인 정권의 등장을 결정적으로 도운 사람이라면서 김경수 사면은 절대 안 될 일이라고 거듭 못 박았습니다. 그렇죠. 이 김경수의 여론조작, 댓글 조작으로 문재인이 결국 당선되는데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죠. 그러니까 원초적으로 문재인 당선에 부정이 개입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거죠. 기본적으로 댓글 조작, 여론 조작을 통해서 후보가 되고 또 그를 통해서 대통령이 됐다고 해도 크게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그냥 형평이라는 그런 논리로 제대로 충분히 죄값을 치렀다고 보기도 어려운 김경수에 대해서 특사를 해줘야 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이 나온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과연 윤석열 정부가 김경수를 팔 일오 광복절 특사 대상에 포함시킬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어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운동에 적극적으로 활동해온 윤용진 변호사가 최근 연수을 또 양산을 선거무효소송 대법원 판결 이후 잇따라 밝힌 내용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윤용진 변호사는 현재 대구에서 변호사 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권오용 변호사, 도태우 변호사, 또 현성삼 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와 함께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운동에 적극적으로 뛰어든 법조인이고, 이번 대법원의 판결 이후에도 대법원의 판결 문제점을 여러 측면에서 지적하면서 계속 철저한 진상규명 노력을 해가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그런 변호사입니다. 고려대 출신이고 원래 대구 경북 쪽에서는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에 사실 거의 독보적으로 혼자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뒤에 이제 도태우 변호사라든지 박주현 변호사, 또 권오용 변호사, 현성삼 변호사 이런 이제 전국적으로 활동하던 변호사들과 함께 힘을 합해서 참 열심히 해온 그런 변호사입니다. 지금은 도태우 변호사가 대구로 내려가서 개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대구에서 그나마 윤용진 변호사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조금 덜 외로운 처지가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윤용진 변호사는 지난 칠월 이십팔일 대법원 선고일에 씁쓸한 풍경이라는 제목을 붙인 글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지난 연수구와 양산 선고일, 연수구 원고 민경욱, 도태우, 박주현, 저 윤용진, 석동현 변호사 출석, 기각 선고. 도 변호사님은 분노에 찬 표정으로 기립을 해 있었고, 박변은 실의에 엎어져 있었고, 저는 넋이 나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석 변호사님은 잠시 서성이다가 법정을 나감. 애국 시민들이 분노를 쏟아냈고, 이후 도태우, 박주현, 저 윤용진이 열변을 토했습니다. 제가 대법원 법정에서 고함을 치게 되리라고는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시각에 이 나라의 그 많은 변호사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참고로 권오용, 현성삼 변호사님께서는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 못하셨지만 마음은 우리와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또 이런 글도 썼습니다. 부정선거 안 믿는 변호사들에게 상식적으로 부정선거 안 믿긴다고? 그럼 다음 재검표장에 한 번만 들어가 봐. 사전투표 박스를 열잖아. 붙어있는 투표지, 여백 없는 투표지, 럭비공 투표지 쏟아질 거야.
왜 사전투표함만 이런지 잠이 안 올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 무관심한 많은 변호사들에 대해서 재검표장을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보라. 지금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변호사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 건과 관련해 연수을 재검표 이후 다른 재검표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총선 재검표를 할 때마다 이상한 표들이 쏟아져 나오는 그 광경들을 보고 이 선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선거였다. 지금 그렇게 확신들 하고 있는 겁니다. 대법원에서 물론 기각 판결을 했지만 대법원 판결이 반드시 진실을 보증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사기 탄핵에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팔 대 영 모두 탄핵을 인용했고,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가해진 사법처리, 단돈 일 원도 먹은 게 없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 어마어마한 유죄를 선고한 게 바로 대한민국 대법원입니다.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이번에 판결이 나왔으니까 다른 말들은 하지마, 대법원 판결이 무조건 옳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다른 판결에 대해서도 앞으로 일절 입을 다물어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헌재 탄핵 결정이 잘못됐다는 소리 입에 꺼내지도 말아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수십 년의 그런 중형을 선고한 대한민국 법원의 그 판결도 옳다고 똑같은 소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자기들 입맛에 안 맞으면 그런 판결 혹은 그런 헌재 인정하지 못하겠다 하면서 지금 자기들 입맛에 맞는 대법원 판결 나왔다고 이 대법원 판결은 맞아, 그러니까 이거와 다른 소리들은 더 이상 하지 마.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상식적으로 그 대법원 판결이 과연 논리적으로 또 증거와 증언에 입각할 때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내용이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입니다. 윤용진 변호사는 또 이런 글도 썼습니다. 현재 부정선거 투쟁에 끝까지 남은 변호사 권오용, 도태우, 현성삼, 박주현, 저 윤용진 실질적으로 오 명밖에 없습니다. 제 기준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다른 분들 기준으로는 범위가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나머지 이 나라의 그 많은 변호사님들께 한 말씀 드릴게요. 당신들 대한민국의 변호사 맞습니까? 자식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양심을 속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통렬하게 말했습니다. 또 이런 글도 썼습니다. 제가 대구 변호사에서 홀로 부정선거 홍보를 하다가 박주현 변호사 요청으로 부정선거 투쟁에 가세하면서 제일 놀랐던 게 뭔지 아세요? 저는 이런 전 국가적 이슈에는 최소한 수십 명의 변호사가 힘을 모으고 있는 줄 알았는데 실은 몇 명 없더군요. What a surprise. 아니, 이 나라의 그 많은 변호사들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건가? 충격도 충격. 설상가상으로 싸우는 척만 하는 놈들, 입장을 바꿔 상대방 측에 선 놈들, 얻는 것 없다고 도망간 놈들, 이런 가짜들을 제하고 남은 진정한 애국 변호사는 대여섯 명뿐.
하, 어쩌면 좋을까요? 이 나라는 잠이 안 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또 이렇게도 밝혔습니다. 솔직히 요즘 이 나라의 그 많은 변호사들 니들이 안 하는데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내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니들이 안 하니까 나라도 해야지. 그것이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의 실천일 테니까 괴로워도 해야지. 다음은 사전투표의 도장, 사인 문제, 개인 도장 찍는 문제와 관련돼서 밝힌 내용입니다. 부동산 매도인이 계약서에 찍을 당신의 도장은 우리가 그래픽으로 만든 약식 도장, 심지어 성명도 안 들어가고 매수인이라고만 적힌 그런 약식 도장으로 미리 출력해서 갈게요. 그러니 당신 도장은 두고 오세요. 당신 도장을 직접 찍으면 안 돼요 라고 하면 무슨 소리 들을까요? 법규정 사전투표관리관은 사전투표관리관 칸에 자신의 도장을 찍은 후 선거인에게 교부한다라는 법규정의 취지대로 각양각색의 사인 인감도장을 직접 찍게 하란 말이야. 왜 출력을 하느냐는 말이야. 출력으로 대체할 거면 차라리 날인란을 없애버려. 그 주장스럽게 뭐하러 남겨놔. 출력도 사인 날인으로 보고 그냥 믿으라고. 이걸 보고도 이상하다는 생각을 못하는 변호사들은 대체 뭔지 참으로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윤용진 변호사는 다음과 같은 글도 남겼습니다. 제가 부정선거 관련해서 대한민국 변호사들에게 쓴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나라 변호사들에 대한 기대가 큰 실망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그 많은 변호사 중에서 백 명의 변호사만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주었어도 이렇게 힘든 상황으로는 오지 않았을 텐데 수십 명의 우군 변호사만 확보하자는 생각으로 제가 속했던 복수의 변호사 단체 톡방에서 오랜 기간 간절하게 호소를 해봤지만 들어보려고 하지도 않더군요. 그 답답함, 그 괴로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 하지만 이제 그들을 탓하는 일은 그만하겠습니다. 같이 마음고생 중인 우리 애국 시민분들께 징징대는 결과가 되는 것 아닌가 했어요. 그냥 차분하게 제가 할 수 있는 일, 제가 해야만 하는 일을 해나가야겠습니다. 진실을 가리려는 그 손이 치워지는 그날까지. 윤용진 변호사의 글 가운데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글은 믿거나 말거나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부정선거 인식하시는 교수님들, 예를 들어 정교모는 많은데 왜 변호사는 극히 적을까 고민해봤습니다. 부정선거라는 전대미문, 선례, 판례가 없다는 의미를 인식하려면 고정관념, 요즘 세상의 부정선거는 상식적으로 불가능이라는 허들을 뛰어넘는 통찰력, 촉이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의 법률가들에게는 그게 없습니다.
대부분이 좌뇌 몰빵형, 법학이라는 것이 논리학 베이스, 좌뇌 몰빵형들과 친한 학문, 냉철하고 분석적, 미시적이기는 하지만 거시적인 직관과 통찰력이 없는 유형. 이들은 자신이 상식이라고 믿는 고정관념의 노예일 뿐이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이들은 언론이 이거다라고 답을 주거나 법원이 그거다라고 답을 줘야, 즉 선례, 판례가 생겨야 비로소 아 그렇구나 하고 믿을 유형들이죠. 통찰력은 영성과 연결되는데 그들에게 그런 것이 있을 리가 없으니 나라를 위해 타인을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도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상 교양서 수준의 심리학과 뇌과학 서적을 몇 권 읽어봤던 비전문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가볍게 흘려들어주세요. 이렇게 썼습니다. 어, 윤용진 변호사는 다른 몇 명의 변호사들과 함께 정말 그동안 고생을 많이 한 변호사죠. 그리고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의 총체적 진상규명, 이제 어차피 대법원에서 단심 판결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대법원의 저 판결은 확정 판결이죠. 그렇지만 앞으로 만약에 수사를 통해서 선거 관리 과정에서 드러난 여러 가지 문제가 법적으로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이 만약 확인된다면 그 선거 재판도 당연히 재심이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지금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하면서 윤용진 변호사는 다른 변호사들과 함께 손을 잡고 계속 노력해 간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